안녕하세요. 5월은 우리 양봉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바쁘고 힘든 시기지요. 지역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은 아카시꽃이 피는 이 시기는 정리채밀을 준비하고 있거나 정리채밀을 끝내고 벌꿀을 받고 있는 곳도 있을 것입니다. 아마 경상도 지역은 계절이 빠르기 때문에 아카시꿀을 받고 있으리라 짐작이 됩니다. 같은 남쪽이라도 전라도 쪽보다는 일주일 정도 빨리 아카시꽃이 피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정리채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꿀벌을 키우는 분들은 정리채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만은 우리 소비자들은 정리채밀이라는 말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용어 자체가 좀 어렵기도 하고요. 자연에서 벌꿀이 들어오지 않는 무밀기, 그러니까 5월과 6월을 제외하고는 대개 설탕물을 벌들의 먹이로 주어서 키웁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밀원이 그다지 풍부하지 못해서 설탕물을 주지 않고는 벌을 키울 수가 없습니다. 이를 사양한다라고 하고 이렇게 생산한 벌꿀을 사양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천연꽃꿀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동안 설탕물을 먹고 벌통 안에 벌들이 저장해둔 사양꿀을 모두 제거하는 작업을 우리가 정리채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사양꿀과 천연꿀의 경계라고 말할 수 있죠. 또 좋은 천연꿀을 생산하기 위한 중요한 작업이기도 하고요. 이런 정리채밀은 대개 천연꽃꿀인 아카시꿀을 받으면서 시작을 합니다. 4월 이후 삼벚꽃 꿀이나 찔레꽃꿀이 일부 들어오기는 하지만은 양이 적어 꿀을 받기는 어렵기 때문에 아카시꽃이 피는 이때 우리가 정리채밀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카시꽃만 피면은 곧바로 정리채밀을 해서 벌꿀을 받으면 될까요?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 우선 아카시꽃이 피어서 아카시꿀이 들어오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대개 아카시꽃이 피기 시작해서 2, 3일쯤 지나야 꿀이 들어오거든요.
또 정리채밀을 마치고 2, 3일 동안 날씨가 좋아야 합니다. 만약 정리채밀을 했는데 비가 오거나 기온이 낮아서 꿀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벌들이 굶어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채밀은 일기예보를 살펴보고 날씨가 맑고 따뜻한 날 아침에 하게 됩니다. 정리채밀을 하고 이제 오후에 벌들이 아카시꿀을 물고 와서 꿀을 저장해야 되니까요. 또 정리채밀 이후 2, 3일 이내에 비가 내리거나 기온이 낮아지지 않아야 합니다. 저도 오늘 꿀이 유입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내일이나 모레 정리채밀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남부 쪽이라도 산간이라서 다소 늦습니다.
그러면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벌통 뚜껑을 열었을 때 아카시 벌꿀이 들어오고 있으면은 아카시 향이 훅 풍깁니다. 근데 그다지 그런 느낌을 받지를 못하겠네요. 먹이장이기 때문에 꿀이 들어왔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꿀이 들어와서 아카시꿀이 들어와서 저장됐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여기는 봉판이고요. 여기도 봉판이고요. 이제 이런 데가 꿀로 채워져야 되는데 아카시아 꿀 냄새가 나질 않습니다.
예, 이제 당초 계획대로는 내일이나 모레쯤에 정리채밀을 해볼까 했는데 내부 상태를 보니까 조금 더 뒤로 늦춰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카시 꿀이 들어오면은 벌통 뚜껑을 열면은 아카시의 향이 훅 올라옵니다. 또 봉장 이 주위가 아카시의 향냄새가 가득하죠. 그런지 아침 기온이 좀 차가워서 그런지 아직 아카시꿀은 들어오질 않습니다. 이제 봤을 때 상당 부분 피어 있는데 그 아카시꿀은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전상 저는 며칠 더 지켜보다가 이제 아카시꿀이 유입되면은 그때 정리채밀을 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